이제 뭐 정비 아니면은 뭐 수리 관련돼서 조금 난감해하는 경우도 많은데, 양아치 정비업도 운영하시는 메카닉도 있고요. 그거를 또 방지하는 것도 메카닉입니다. 여러분, 참견티비 구독자 여러분, 엄태준입니다. 드디어 가을이 왔네요. 냄새부터 다른 그 가을, 저도 가을을 참 좋아합니다. 또 천고마비의 계절이라도 하죠. 자, 오늘의 참견티비 주제는 동네 카센터 정비업체 양아치 근절 캠페인을 한번 시작해 볼까 하는데요. 자, 과연 이런 피해에 대한 부분과 이런 것들을 좀 막기 위해서 좀 필요한 영상이 아닌가 싶습니다. 저도 물론 당한 사례 많죠. 자, 여러분, 뭐 오늘 참견티비 재밌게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첫 번째 이야기는 동네 카센터 양아치 진짜 존재하는지, 제가 이제 조금 팩트 있는 양아치라는 게 뭐냐면은 그 부정행위 혹은 양심에 어긋나는 정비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냐는데, 있죠. 있고, 누구라고 얘기를 못하는 그 제가 또 사연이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사연은 저희 어머니 사례도 있어요. 저희 아버지 사례도 있고요. 그게 자연스럽고 그런 것들을 사기를 치고 양아치 짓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폐업하셔야 됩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. 왜 그러냐면은 지금 사회성이 너무나 조금 뭐 어떻게 보면 정보력이 좀 좋은 분이 있는데, 그런 분들 솔직히 그렇게 하시면 안 되잖아요. 저희 또 어머니 아버지한테 그렇게 하시면 안 되잖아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반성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아직도 동네 카센터에서 양아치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, 우리가 왜 이런 키워드를 갖고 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동네 카센터는 대부분 동네에서 믿고 맡기고 한 동네에서 이렇게 서비스업을 하고 있는 분들을 이렇게 도와주는 것도 당연하거든요. 하다못해 마트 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동네에서 이렇게 이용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동네 양아치라는 게 뭐냐면은 동네 카센터 양아치. 옛말에 그렇잖아요. 동네 양아치라는 게 뭐냐면 동네에서만 놀아. 그러니까 익숙한게요. 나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아직도 저희 어머니는 동네 카센터를 이용하거든요. 제가 이제 자동차 업을 하고 있지만 분야가 다르지만 사실적으로 이제 안 물어볼 정도로 어머님은 단골 카센터에 가서 이제 지출을 해요. 얼마 갈았는지 모르고. 요즘 들어갖고 제가 어머니 차량 관리를 해주니까 그런 일 없었지만, 이 사례도요, 예전에 동네 카센터에서 어머니가 낭패를 보셔갖고 내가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지금은 제가 아예 개입을 하는데요. 동네 카센터가 아직도 이렇게 생업하는 이유는 뭐냐면요, 주관이 없는 거예요. 요즘에 정비사의 트렌드 메카닉이라는 그 용어가 메카닉이라고 하잖아요. 옛날에는 기름밥 먹는 정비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지금은 메카닉이라는 그 기준이 뭐냐면 정확한 기술과 양심과 뭐 이런 메카닉의 자존심이거든요. 근데 동네 카센터 분들은 대부분 그 기술에 대한 난이도가 사실은 좀 한정이 돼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동네 분들이 이제 이용을 하는 중에 이제 약간의 조금 더 또 영리가 있으면 그걸 가지고 조금 뭐 하다못해 그냥 돈 가르고 아웅인가 뭐 그런 용어를 많이들, 그게 기술이 아니잖아. 그건 사기지. 어르신들이 뭔 생계에 대한 여유가 있다고 그렇게까지 빼가면서까지 본인네들 매출을 위해서 그렇게 이용합니까? 자, 세 번째 이야기, 극단적인 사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. 이게 극단적인 얘기가 뭐냐면 피해 사례입니다. 이게 뭐 이렇게 와전돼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직접 처리를 하면서 그 어르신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 재밌습니다. 자, 2018년 여름이었거든요. 한 7, 8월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어르신이 그 오디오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카센터 이제 포터인데 그 카오디오가 안 된다 그래 왔어요. 와가지고 보통 포터 이제 농사 지신 분들은 안에 흙이 많아. 그래가지고 사실 저도 서비스업을 하는 사람이라 저는 솔직히 좀 장점이 뭐냐면 일을 가리지는 않습니다. 근데 이제 부여에서 오셨어요. 부여에서 여기 논산까지 오시는데 한 아무리 그래도 한 30분 이상 걸려요. 근데 어떻게 소개받고 왔냐 그랬더니 그냥 그 동네에서 그냥 아시는 분 소개로 여기서 뭐 썬팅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오셨잖아요. 다른 거 없어요. 어르신들은 어쨌든 간에 이제 그 시원한 그 차 한잔 드리고 옆에 계세요. 옆에 그걸 좀 즐겨 하시더라고요, 대부분. 그래서 옆에서 이제 봤는데 너무 더운 거예요. 왜 그러냐면은 오디오를 바꾸는 건 이제 바꾸는 게 아니었고요. 이게 안 된다 그래갖고 CD가 안 나온대. 그래갖고 이제 막 눌렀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더운 거예요. 이 더운 날 차 안에서 막 밀폐된 데서 막 너무 더운 거예요. 그래서 나도 막 좀 약간 좀 죄송한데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에어컨을 딱 틀라고 다 시동을 껐더니 얘기는 했지. 아버님은 근데 원래 땀을 흘리고 오셨어. 그리고 이제 우리 농사 짓는 우리 아버지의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그 정도의 그 이런 것들은 개의치도 않아요. 너무 힘들게 일하시니까. 그래서 내가 난 너무 덥고 오후에 또 이렇게 땀 냄새 나면은 고객들하고 이렇게 상담하는데 좀 매너가 아니잖아요. 그래서 에어컨을 탁 틀었어. 근데 이게 에어컨이 안 나와. 분명히 그 에어컨 AC는 나오는데 이게 레바가요 안 나오는 거야. 그래서 아버님한테 그래서 아버님 이거 에어컨이 안 나와요. 더워 죽겠어요. 했더니 하신 말씀이 뭐냐면 안 나온 지 1년 됐슈 그러더라고. 충청도 사투리 나옵니다. 안 나온데 1년 됐슈 그러는 거야. 아버님 이걸 고치던지 해야지 그랬더니 아 우리 동네 그 카센터 갔더니 그 뭐 갈아야 되고 뭐 한 80만 원 나온다는데 이거 어떻게 고쳐, 그냥 타고 다녔다만 타지 그러더라고. 이게 우리 시골의 일상이거든요.
난 좀 뻥지더라고요, 아버님. 그래서 아버님, 그래도 고치셔야지. 그래도 이거 타고 이렇게 동네도 마실도 가려고 했더니, 아, 여름에는 뭐 농사짓느라고 차 서늘할 때만 타고 다녀 그러더라고. 오디오 끝까지 금방 바꾸니까 이 폐차장 가갖고 제가 3만원 주고 오디오를 샀어요. USB랑 안 돼. 그냥 CD만 되는 거야. 아버님 뭐 트로트 막 뽕짝만 듣는 CD로는 그 3만원짜리 폐차장에 하는 것도 훌륭한 거야. 근데 아니나 달라요? 뜯었는데 그 포터 같은 경우에는 그 에어컨 그 콘센트에 내려가는 그 레바 그 케이블이 있거든요. 그게 구부러져 가지고요. 이게 안 됐던 거야. 아버님, 내가 그랬지. 아버님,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? 그랬더니 그 카센터에서 갈아준 거예요. 그것도 이제 돈 받았겠지. 근데 몰라, 이게 이제 실수로 나갔는데 아버님이 무지해가지고 모르셔갖고 안 틀어놓은 건지 카센터에 갔는데 그분 알 거 아니야. 적어도 점검을 30분 동안 했대야. 그리고 전단값이 나온 게 뭐냐? 이거 갈아야 된대야. 뭘 갈아야 된다 그래갖고 한 80만 원 나온다 하대. 도대체 포트에다 뭘 갈아야 80만 원이 나오는지 나 솔직히 짜증나더라고요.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전화했어. 전화해가지고 이만저만 해갖고 논산에서 오셔갖고 카센터 하는데 사장님 이거 뭘 가는데 이렇게 80만 원 나오세요? 그랬더니 아유 그 형님 그 우리 가게 오면 알아서 할 테니까 그냥 오디오나 해주고 보내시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 기분이 나쁘더라고. 그렇게 그 말투가. 그 아버님 어떻게 할까요? 이거 제가 해결해 드릴까요? 그랬더니 아이 뭘 그래요. 그냥 가서 동네 카센터에서 그냥 그 친구가 해야지. 그 오디오 아유 싸게 해줘서 고맙네 그랬는데 아버님 에어컨 틀어보세요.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. 잘 나오지. 아버님 깜짝 놀래요.
어떤 조치를 해드렸습니까, 아버님한테?
와이어 꺾였죠? 그 코크가 이렇게 딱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예? 이게 구부러지니까 레바가 안 들어갔던 거야. 당연히 안 나오죠. 왜? 온도 조정 자체가 잘 애매하게 돼버리니까. 이런 것들이 동네 카센터 양아치에 대한 범주에 들어가는 거고요. 이거 본인이 진단하고 견적까지 내는 거야. 아는 거야. 그럼 어떻게 하겠냐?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척 하면서, 이? 뭐 에어컨 필터 하나도 갈아주면서 이제 고쳐주고 싹 닦아주면 그게 80만 원 오늘 일당이지. 다 남는 거예요. 80만 원이.
차를 아는 제 입장에서는 개인적으로 뭐 나는 그 카센터에서 속된 말로 작업을 쳤다고 판단을 하는데 대표님 생각은 어때?
작업이죠. 왜 그러면 진단값을 얘기를 하고 뭘 수리하겠다 진단을 우리 어르신한테 얘기를 했잖아. 그리고 견적이 나온 거잖아.
그렇지.
근데 그런 분들이 그 잠깐의 그런 그 욕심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요. 근데 연결이 돼요, 이게. 하다 보면. 왜? 어르신들은 금방 잊어버리거든.
근데 제가 더 웃긴 사례가 뭔지 알아요? 그렇게 했잖아. 전화까지 했어. 그러나 전화 또 했지. 그때는 제가 안 하고 아버님한테 하라 그랬어. 그리고 아버님 힘들어도 거기 가지 마시고 논산 나오셔갖고 믿고 맡길만 한다 하세요. 차라리 그럴 것 같으면은 서비스센터 들어가세요. 아버님 이거 차 끌고 다니면서 고장 나봐야 뭘 고장 나겠습니까? 오히려 그런 데 가면은 더 주기도 늘어나고요. 안 좋습니다. 근데 왜 그렇게 했냐면 너무 그분하고 통하면서 이제 불쾌한 느낌을 받아가지고 좀 짜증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런 게 지금의 서비스업의 실태인가? 아, 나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. 그 생각을 들었어요. 아, 나는 적어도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. 제가 생각하는 바른 정비 혹은 뭐 단골을 만들기 위한 방법이 수단과 방법이 다르죠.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래요. 하차는 엔진오일이 제일 기본의 소모품이잖아요. 그러면서 고객하고 얘기를 좀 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타지에서 엔진오일을 어쩔 수 없이 가는 경우가 됐거든요. 그냥 지나가다가 그냥 카센터니까 갔어요. 뭐 현대자동차가 예약이 좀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동네 카센터에 딱 보면 이렇게 그 옆에 커피숍이 있었는데 거기에 이렇게 좀 차가 없더라고. 그래서 들어갔어. 들어가서 안녕하세요, 엔진오일 좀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, 아, 그러면은 정품으로 해드릴까요? 아니면은 뭐 찾으신 엔진오일 있어요? 그랬더니, 야, 저는 그냥 모르니까 그 엔진오일을 뭐 추천하는 것도 좀 시간도 없고 그래서 그러면은 그냥 순정 엔진오일을 갈아주세요. 그래서 이제 어쨌든 순정 오일을 갈면 대부분 이게 공임밖에 발생되지 않잖아요. 그런데 딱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저희는 죄송하지만 그 뭐 정품으로 이렇게 소모품을 가는데 좀 가격 차이가 조금 있는데 어떻게 뭐 비품이라고 있는데 그걸로 좀 해드릴까요? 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선택권을 주더라고. 그렇잖아요. 금액이 동일하면은 제가 뭐 할 텐데, 그쵸. 이 정품과 비품의 차이가 품질으로는 요즘에는 뭐 큰 차이가 없는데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하더 선택권을 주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래서 아유, 이왕이면 정품이 좋죠. 갈았어. 갈았는데 커피 한 잔 먹고 왔는데 그 말 한마디에 내가 옆에서 그분 커피를 하나 사갖고 가게 되더라고. 그래서 뭐라고 계시냐면요, 엔진룸을 청소를 해주시더라고. 그거 솔직히 그거 의무 아니에요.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야. 뚜껑 닫고 안녕히 가세요 하면 끝이야. 어? 해주면 고마운 거고 안 해주면 이게 기준이 없잖아요. 근데 엔진룸을 청소해 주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면은, 고객님, 엔진오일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청소 이렇게 태가 많이 안 나지만 이렇게 해주면 기분이라도 좋을 것 같아서 좀 해드렸는데, 그 말 한마디에요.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. 그런 것 같아요. 이 기준이 없지만 그 기준을 만드는 것도 바른 정비에 대한 기준이 아닌가 싶습니다.
그러면은 오늘 참견티비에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얘기는 좀 알아드렸는데 과연 팩트에 대한 정리를 좀 드릴게요. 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정비업체를 이용했을 때 내가 정비하고자 하는 내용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는 얘기죠. 그리고 서비스 센터에서 받아온 견적을 너무 얼토당토하지 않게 이걸 비교하는 정비업체들이 많아요, 메카닉들이. 그러니까 비아냥거리게 막, 아유 뭐 서비스 센터는 1,000만 원 나올걸요? 당연히 내 서비스에 대한 그 금액이 정말 합당하다 이렇게 막 강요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런 분들은요, 나중에 분쟁이 일어났을 때 정말 권익을 찾을 수 없습니다. 예. 그리고 정말 힘들어요. 그래, 그런 것들은 사전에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죠. 내가 정비를 하고자 하는 내용을 전후 정확하게 좀 이해를 좀 시켜주는 정비업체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예를 들어 가지고 고객님 엔진에 좀 부조가 일어나는데 진단값을 보니 이런 이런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은 모든 걸 다 갈아서 해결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, 좀 더 저렴하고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먼저 정비를 좀 해보면 어떨까요 하면서 좀 풀어가는 그 정비업체가 좀 좋을 것 같고, 일단 차를 맡기고 가는 상황이면 그때그때 좀 회신을 좀 피드백을 해주시는 정비업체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고객님 오늘은 이 작업을 해갖고 이 정도 됐는데 이 정도만 돼도 충분히 고객님이 우려하는 부분들 해결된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후에 이런 문제가 발생됐었을 때는 이런 부품을 좀 의심해 봐야 되는데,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후에 발생됐을 때 제가 정확하게 한번 더 짚고 넘어가 보겠습니다. 그 과잉 정비라는 게 메카닉이 만드는 거고, 메카닉이 또 그런 뭐 영리에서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구독자 여러분들은 무조건 맡기지 마시고 이런 정비를 통해 갖고 질문을 많이 하세요. 중간중간에. 괴롭히면서 또 그 행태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. 근데 그것들이 이제 어쨌든 맡기는 과정에서 일어날 수가 있는 거니까 내가 서비스업을 받을 수 있는 권리는 무조건 찾으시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정확하게 쓰세요. 지침서에다가 이후에 발생되는 부분에 대해서 혹시라도 남기고 싶다 그러면은 그걸 써놓으셔야 나중에 분쟁에 대해서 정확하게 짚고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. 왜 서비스센터를 이용하는 게 맞냐면은요, 자, 첫 번째는요, 내가 합당한 금액에 대해서 정확하게 분쟁의 요건이 전혀 스트레스가 없습니다. 일체 말이 없어요. 자, 그리고 친절함에 묻어나오는 신뢰성이 분명히 있다는 거죠. 모든 것들이 내가 좀 더 아끼고자 사설 서비스센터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, 제가 여러 가지 팁을 다 제공을 못하겠지만 이런 것들만 조금 더 소통을 하게 되면요, 충분히 낭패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참견티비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좀 무거운 얘기를 좀 나눴습니다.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바보처럼 살았고요. 이 바보라는 이 말이 사람이 좋아서 바보가 아니라요. 앞으로도 내가 쓰고자 하는 지출 혹은 이런 아까 말씀드린 정비 이런 분들이 정말 좀 더 올바르게 바른 정비에 대한 기준을 세우고 또 앞으로 어려운 거를 그런 분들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조금 수익을 얻어내는 게 아니라 정말 메카닉으로서 아니면은 내가 하고 있는 이 서비스에 대한 봉사 정신이 진실하게 우리 소비자들한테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앞으로도 참견티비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감사합니다.